오른쪽 그림에서 직선 에이비는 두 원 오, O'의 공통인 접선. 자, 접선이 나왔어요. 우리 접편각 생각해 주셔야 돼요. 두 점 에이비는 접점이다. 자, 두 점 피큐가 원, 두 원의 교점이고 피에이큐, 피비큐의 각이 나와 있어요. 이때 에이피비. 자, 근데 에이피비라는 각을 살펴보면 얘는 어, 왼쪽에 있는 원의 한 현과 오른쪽에 있는 한 현으로 이루어졌잖아요. 그러니까 이 각을 각각의 원에서 각을 우리가 찾아서 쓰려면 P에서 Q 연결을 해서 각을 분리를 좀 해줄게요. 그래서 이쪽에 생긴 요각을 A, 그 다음에 오른쪽 원에서 생긴 요각을 B라고 하면 내가 원하는 각 에이피비의 크기는 각 A 더하기 B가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각 원에서 아까 접편각 생각을 해볼 거예요. 자, 얘는 접선이고요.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이 바로 이 호에 대한 원주각과 같다? 어, 얘가 A가 돼요. 그 다음에 오른쪽 원에서도 에이비 여전히 접선이고 현 큐비 하고 이루는 각이 이 큐비의 원주각과 같으니까 얘가 B가 되네요. 어, 끝났어요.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가 다 표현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자, A 더하기 B 그리고 밑에 왼쪽 각에서 삼십오 도 더하기 A, 자, 오른쪽에서는 이십오 도 더하기 B. 자, 요거를 다 더하면 백팔십 도가 되는 거죠. 네, 그러면 A 더하기 B가 두 개씩 더해져 있고요. 는 백팔십 도 빼기, 자, 삼십오 도, 이십오 도 더하면 육십 도죠. 그래서 빼기 육십 도. 자, 그러면 얘가 백이십 도니까 드디어 내가 원하는 A 더하기 B, 그게 바로 각 에이피비의 크기고요. 육십 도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